여러분 지금 이 포르타 차트 보고 아 상장빈 끝났네 하고 계신 분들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지금 이 흐름은 상장 직후 자주 나오는 전형적인 개미 털기 패턴입니다 상장 후 초반 급등 하락 횡보 이거 매번 똑같이 반복되는 세력 시나리오예요 왜이 흐름을 못 읽고 똑같이 당하고 계신가요? 이런 구간에서 손절하고 나가면 진짜 상승 타이밍에 수익은커녕 눈물만 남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입니다 세력은 이미 1차 털기 마무리했고 다음 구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수익은 상장빔 끝나고 개미가 나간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걸 기억하세요. 지금이 바로 기회 구간입니다. 가만히 있다가 또 후회하지 마시고 정보와 전략으로 대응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포르타 호재 뉴스 발표 시간 최고점가는 얼마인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제 개인번호 010-9907-7911번으로 목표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뉴스 발표 시간 알려드리는 거고 세력이 오늘 고점 어디까지 찍을까 요걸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눌림목 매매하시는 분들 가지고 계셨던 분들 언제 팔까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새벽 목표가에 안전 안심하게 딱 떨고 나오면은 가장 큰 수익 볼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야간이니까 아직은 시간은 좀 있지만 금방 갑니다. 출근해서 일하시고 하루 종일 휴대폰만 볼수 없잖아요. 문자 주시면 제가 시간과 목표가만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폭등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혼자서 무리하게 매매하다가 언제 팔지도 모르고 우물쭈물하다가 수익도 못 챙기고 바로 손실로 바뀌는 경우가 허다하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열세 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급 등 코인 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저희 가족이 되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무료로 들어오셔서 눈팅만 하셔도 되고 매매 같이 하시면서 즐겁게 코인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요. 텔레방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010-9907-7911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문자로 인증을 받는 이유에는 텔레그램에는 많은 중국인들과 조선족들이 들어와서 나쁜 짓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것과 다른 업자들이 우리의 고유 정보를 마음대로 퍼다나르고 자신들의 것이 마냥 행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 텔레방은 절대 가족 중심의 무료 운영이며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기 때문에 업자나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을 철저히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여러 가지 급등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